안녕하세요. 피파 분석관입니다. 현재 제 채널의 구독자 수는 499명, 500명까지 단 한 명이 남은 상황입니다. 채널을 만든 지 3개월이 지난 현재 100개가 넘는 영상을 제작하며 피파를 통해 실축 이야기를 전달해드리고자 노력했습니다. 영상 제작은 처음이라 영상의 퀄리티도 미흡하고 내용의 전달력에 있어서도 늘 스스로 아쉬움을 많이 느낍니다. 사실 처음에는 많이 힘들었지만 그럼에도 한 명 한 명 구독자가 오를 때마다 제 기분은 날아갈 것만 같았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재미있는 축구 이야기와 멋진 플레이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런데 영국에서는 숫자 499가 다른 의미로 다가오는 축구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아스널의 스미스 로우 선수. 그는 지난주 수요일에 브렌트퍼드를 상대로 카라바오컵에서 선발 출전하였는데요. 그가 마지막으로 선발 출전한 경기는 작년 5월 16일 뉴캐슬전이었죠. 무려 499일 만에 선발 출전 경기를 소화한 스미스 로우. 그는 최근 인터뷰에서 그동안의 심경을 고백했는데요. 경기에 출전하지 못했던 기간 동안 스스로를 자책하고 자신감이 많이 하락하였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아르테타 감독 덕분에 멘탈적으로 많이 회복할 수 있었고 이미 바닥을 친 상황이기에 앞으로 다시 우뚝 일어날 일만 남았다고 말하기도 하였죠. 확실한 것은 제 피파 분석관 채널도 그렇고 스미스 로우 선수도 그렇고 앞으로 더욱 성장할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